상쾌한 아침입니다. 저는 델피노 소노문 일공일삼 호에 묵고 아침을 바라보는데 너무 멋있어요. 돌 위에 안개가 너무 자욱해요. 경, 진짜 멋있지 않아요? 아침 공기가 너무 상쾌해요. 음. 오늘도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는 팔월 십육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십일 금요일까지 어, 부장님과 함께 델피노 어, 분양 사업장에 와서 이렇게 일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인사해주세요. 너무 아름다우시죠? 이거 보세요. 여기는 델피노 소노캄입니다. 네, 프론트 맞은편과 입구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델피노 외관 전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델피노 소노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여기는 델피노 소노문입니다. 지하 일 층에는 오션 플레이도 있고 온천도 같이 한다고 합니다. 설악산에 온천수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근데 객실에서 나오는 물들이 다 온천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타벅스도 있고 카페도 있고 비에이치씨도 있네요. 델피노 소노캄입니다. 네. 어, 소노문과 소노문, 소노캄 사이에 울산바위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델피노 노블리안동입니다. 사십 평, 오십 평, 육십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게 개인 주차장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너무 조용하고 한적하고, 어, 그리고 굉장히 고급형으로 이루어진 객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이제 빌리지 앞에 골프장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저희 대명에서 어, 노블리안동을 또 짓고 있다고 합니다. 사용할 수 있는 날짜는 이번 연도 시월부터 가능하다고 해요. 지금 공사하고 계시는데 제가 지금 멀리서 찍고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시긴 하는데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기 보시면 짓는 과정인 거예요. 네.
아, 노블리안동이 더 많아지겠네요. 그냥 데스크 이제 건너편에 빵집이 있습니다. 카페 로카라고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빵이 있어요. 이거예요. 어니언 크림치즈. 너무 맛있어요.
비가 그쳐서 지금 골프 라운딩을 치려고 준비 중인 것 같네요. 장난 아니다. 슉, 슉. <laughs> 여기가 지금 네, 델피노 십팔 홀입니다. 잘 보이지 않아서 속상하네요. 실제로 보면 진짜 멋있어요. 슉, 슉. 출발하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여기 완전 유럽에 온 것 같아. 유럽 스타일. 장난 아니야. 자판기랑 이런 거 다 있네. 게임기랑. 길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계속 움직이네. 여기가 더 좋은데? 어, 멋있다. 응, 멋있어. 여기 너무 멋있는데? <laughs> 여기 진짜 멋있다. 어, 유럽 온 것 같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입자를 다 이렇게 해놨네. 이게 소노캄이랑 소노문을 연결해주는 지하 통로 같아요. 그쵸? 멋있다. 이렇게 오면 여기만 내려가면 이제 바로 소노캄이 나온답니다. 안녕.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보시죠? 출발했습니다. 군데군데 보이기도 하네. 어떠신가요? 설악산 바로 밑에 이렇게 골프를 칠 수 있는 델피노 씨씨 십팔 홀 오고 싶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들도 얼른 오세요. 여러분, 여기는 델피노 전망대인데요. 지금 소노캄 바로 앞에 골프장이 있습니다. 아, 유리창으로만 보여드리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가 이렇게 <laughs> 전망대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이렇게 골프를 치고 계시죠. 날씨는 너무 좋고요. 저쪽으로 가볼까요? 보시면 제가 소노펠리체 노블리안동 빌리지도 짠! 이렇게 있습니다. 골프장이 정말 좋지 않나요? 오, 골프장 바로 옆에 소노펠리체 빌리지 있는 거 보이시죠? 사십 평, 오십 평, 육십 평짜리. 아, 날씨 너무 좋아요. 매미소리도 들리고. 어떠신가요? <laughs> 오시고 싶죠? 여기 전망대도 너무 좋네요. 아, 델피노 진짜 멋있다. 짠! 전망대로 한눈에 볼 수 있는 델피노. 산도 너무 멋있다, 그쵸? 안개가 자욱하네요. 지금까지 델피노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대명리조트 회원권 구매하시고 델피노로 놀러오세요.